자, 1월 27일 토요일자 노준엽 목사의 날마다 성경 신명기 13장 1절로 18절 말씀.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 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유혹이 올 때 모세는 하나님이 주셔서 차지하게 하실 땅에서 살아갈 때 받을 수 있는 우상숭배의 유혹을 경고하며 그 유혹을 이기고 악을 멸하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아무런 조건 없이 아들을 내어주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온 마음으로 사랑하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가 사랑으로 순종하는지 시험하십니다. 우리에게 시험과 유혹이 찾아온다면, 믿음을 흔들 정도의 시련이 닥친다면 그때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 순수한 믿음과 뜨거운 사랑을 보일 때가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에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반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고 따르며 의지하고 섬길 유일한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많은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며 유혹하는 이 세상, 그 무엇은 실상 우리에게서 무언가를 빼앗아 갈 뿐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걸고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심지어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만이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고 사랑할 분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모진 광야를 지내온 이스라엘 백성은 얼마 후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 정착해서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가 없던 척박한 광야의 방랑길이 아닌 예측과 계획이 가능한 가나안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유혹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유혹이나 친구나 가족의 시험, 공동체의 집단 선동 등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하는 일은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가능하지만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은 매일의 선택과 결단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일상에서 습격해오는 죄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성실히 이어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주어진 오늘의 시간, 아, 오늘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그런 일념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드러나는 현상이 아닌 담고 있는 내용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가 아무리 많은 기적을 일으키더라도 우상숭배를 조장하면 버려야 할 잘못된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조장하는 세력들은 다 치워버려야 되죠. 여러분, 성공이 반드시 좋은 것일 수가 없습니다. 옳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성공이 righteousness가 아니에요. 예. 어떨 때는 bad things가 될 수가 있죠. 많은 돈, 높은 권세, 큰 규모가 정의가 되고 좋은 것이 되고, 아, 참 그런 세상이 바로 오늘날 세상입니다. 화려한 외형에 현혹되지 말고 내용과 본질을 보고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하나님만 섬기며 살게 하소서. 자, 우상숭배의 유혹은요, 오늘날의 모든 현대인들에게 똑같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감당시킬 때 유혹을 막아주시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선택권을 주신 거죠. 그것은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반대로 유혹에 넘어가는 그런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죠. 신명기 13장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숭배로 선동하는 사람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우상숭배는 정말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건 뭐 이스라엘의 역사의 시작과 함께 나타난 일이죠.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다른 신을 섬길 것이냐, 뭐 그런 선택의 문제잖아요. 고대 사회에 있어서 종교심이 없는 사람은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나라에도 미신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신에 대한 관념, 종교심은요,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어떤 형상인 것 같아요.
저마다 그런 마음이 있죠. 네. 근데 인간이 다 잘할 수 있다. 인간의 문명이 발전하면서 그런 그 신에 대한 인식이 많이 없어진 것이 사실인데, 그게 결국 인간을 더 죄악으로 끌고 가는, 교만죄로 끌고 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죠. <clears throat> 자, 신명기 본문은 오늘 말씀은 우상숭배를 독려하는 자가 누굴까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우상숭배를 독려하는 자로 손꼽히는 자가 누구로 나오냐면 오늘 보면 종교 지도자로 나오는 게 참 아이러니하죠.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 즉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가 우상숭배를 조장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너 어느 교회 다녀? 뭐 어느 교회인데? 그 교단이 뭐야? 교파가 뭐야? 아니 어디 뭐 장로교회인데? 너는 감리교회인데? 아, 정통교단이네. 그래 됐어. 이단만 아니면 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얘기했고요. 그런데 그게 감리교회든 장로교회든 뭐 어떤 교회든 간에 가만히 그 교회를 들여다봐야 되죠. 과연 그 교회 목사가 제왕주의적 목회를 하고 있나, 아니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는 섬김과 희생의 목회를 하고 있나. 그거는 하나님만이 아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아시는 거죠. 그런데 맹목적으로 교주처럼 성도들한테 신앙생활, 종교생활을 조장하는 목회자들이 더러 있어요. 그러면 그게 바로 오늘 신명기 말씀에서 나온 우상숭배를 조장하는 종교 지도자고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laughs> 죽이라고 그랬잖아요. 죽여야 돼요. 근데 참 이 현대 문명사회를 살고 있는, 또 민주주의 사회라고 하는 이 나라에서 살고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 기독교에서 뭐 통일교나 뭐 하나님의 교회나 뭐 여호와의 증인이나 뭐 신천지나 뭐 이런 종교 단체들 이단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 비춰서 그 이단 종교 지도자나 거기에 가자고 하는 사람들은 다 잡아서 죽여야 됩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현행법에 걸리죠. 살인죄로. 죽이면 안 돼요. 네. 근데 이단만 우상이냐고요. 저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리 기독교 안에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무지무지 무지 많아요.
성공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가난해도 하나님께 영광, 부자로도 하나님께 영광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실제로 그래야 되고요. 근데 부자로 되는 게 하나님의 축복이고 가난하게 살면은 뭔가 죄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정말 아주 초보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 우상은 내 마음속에 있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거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 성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선포할 때 좋은 것이 되는 것이지, 하늘의 상급이 되는 것이지, 내가 좀 노력했지, 하나님이 좀 도와주시기도 했어, 뭐 이따위로 얘기하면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인간의 교만을 드러내는 것이고 결국 오늘 본문 말씀의 명령대로 죽어야 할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기복신앙, 번영신학적 사고가 오늘날의 기독교를 망치고 있고, 그 망쳐버린 기독교가 오늘날의 사회와 국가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마귀 사탄은 깔깔깔깔 웃고 있죠. 우리의 꾀임에 넘어간 저들을 보라. 우리가 준 건데, 우리가 저 부자 만들어 준 건데 저거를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떠벌리고 다니고, 아이고 바보 같은 것들, 역시 우리는 오늘도 승리했어 라고 맨날 축하 파티를 하는 마귀 사탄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꾀임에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성공지상주의, 물질 만능주의, 이거를 다 내려놔야 됩니다. 그렇다고 넉넉히 가난하게 사는 거, 돈 안 벌고 기도만 하고 있는 거, 일 안 하고 뭐 그런 특별한 사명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그 감나무 밑에 있어서 감 떨어지기만 기다리고 있는 <laughs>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잖아요. 예, 우리나라 속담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오늘 또 말이 길어졌는데, 오늘 자동차 카센터 주차장에 와가지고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엔진오일 갈러 왔어요. 예, 다른 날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토요일 날 예약이 안 되거든요, 토요일은. 그래서 토요일 오면은 줄타기를 해야 돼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오늘의 결론, 거짓 선지자를 피하라, 거짓 선지자를 용납하지 말아라, 거짓 선지자를 철저히 제거하라. 네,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근데 그 거짓 선지자는 <laughs> 좀 위험한 말이지만 여러분의 담임 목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우상을 먼저 제거하세요.